자, 합격교원 필승 전선생 현종이 1종 트레일러 교육 들어간다. 자, 시작이야. 여기 스타트야. 출발. 출발 누르고 코스가 아주 단순해.
출발하십시오.
3개밖에 없어. S, 굴절, T. 출발하면 5가지 중에 출발했다고 OK가 나와. 출발 합격했대. S 코스 이거 카니발 모는 사람 다 할 수 있어. 빨리 가도 돼 이거. 이거 늦게 가는 게 바보야. 잽싸게 순식간에 통과하고 앞에 초보 아저씨 좀 비켜. 나에게 불편해. 통과. S 통과. 자, 이제 굴절 가는 거야. 굴절. 씨부라 저기 또 멈춰있어. 초보 아저씨. 비상. 네, 비상. 여기 비상이야, 비상. 정지해서 비상 깜빡이를 안 켰네. 저 아저씨는 불합격이야. 자, 그럼 나도 시작. 자, 이제 굴절 코스 진입하는데 S 코스, 굴절 코스 다 똑같아. 그냥 오른쪽으로 붙이고 빨리 가도 돼. 안 서도 돼. 그냥 대충 가, 대충. 대충. 다 운전감들이 있잖아, 이 정도는. 대충. 검지선만 안 밟게. 자, 합격. 그리고 여기가 문제인데, 여기 코스 진입이 문제인데, 여기 T자는 핸들이 왼쪽 중앙선 맞게 대략적으로 석진이 말대로 1m를 놓고 가. 저 앞에 검은색, 주황색 체크를 앞범퍼로 넘어간다는 생각하고 오른쪽에 오목 렌즈를 보면서 가는 거야. 갖고 와서 오목 렌즈 봐서 범퍼가 중앙선을 넘어갔다 치면은 핸들을 오른쪽으로 이빠이 꺾어. 다 꺾고 뒤에 트레일러 보면은 줄이 5개가 있어. 거기서 하나, 둘, 셋, 네 번째랑 그 기둥의 네 번째 선하고 내 트레일러, 아니, 내 포터하고 꼬리가 90도가 되게 꺾어야 돼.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후진하면 뒤에를 보면 트레일러가 T자로 진입하고 있어. 이렇게 해서 보면 쭉 진입하고 아까 말한 대로 그 네 번째 선에 담은 오른쪽으로 꺾은 걸 왼쪽으로 다 꺾어. 그러면서 뒤를 보면서 가면은 트레일러가 이제 90, 아니, T자로 진입해. 그럼 보면은 얘가 일자로 가고 있을 거야. 일자로 들어가면은 그때까지 그냥 쭉 가. 그리고 몸체가 다 들어갔다 치고 일자로 좀 들어갔다 치면은 어느 정도 됐다 치면은 이제 차를 핸들을 풀어. 풀면서 이제 일자를 만들어줘야지. 어휴. 일자로 만들어서 살짝 앞으로 좀 가야 되겠다 하고 트레일러는 내가 하는 방향하고 반대로 움직이니까 내 차가 지금 약간 왼쪽으로 쳐져 있어. 그럼 오른쪽으로 감아줘야지. 근데 난 왼쪽으로 감을 거야. 그래서 차를 보면서 11자 만들고 여기 미러를 봐서 11자 만들고 뒤에 흰색 선까지 가면은 자, 확인되었습니다.
확인되었습니다.
오케이, 그럼 끝이야. 나가면 돼 이제. 뭐 이거 공식이고 나발이고 할 필요 없어. 감으로 하면 다 할 수 있어. 나 지금 100번 합격한 것 같아. 오늘 한 몇 번 했어? 한 30번 했나봐.
축하합니다.
야, 이 축하 이렇게 받잖아.
합격입니다.
너무 쉬워 이거. 이거 돈 주고 하지 말고 그냥 친구들 차 빌려서 연습 몇 번 하고 하면 될 것 같아.